이야, 쪽파 좋다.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요리하는 솔바위농원입니다. 이제 겨울철 되면 어, 제가 이제 요리를 가끔 하는데 오늘 바로 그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리를 하는데 어떤 요리를 하냐, 요즘에 김장 좀 많이 하시잖아요. 김장 많이 하는데 쪽파 갖다가 장아찌를 한번 담궈보는 거. 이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새로운 맛입니다. 완전히. 쪽파가 언제가 가장 맛있냐면 바로 지금입니다. 봄에는 이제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사실 그 맛이 좀 떨어져요. 금방 꽃대가 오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가을에는 어, 가을에는 꽃대 올라오는 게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가을 거 같은 경우는 쪽파가 이렇게 딱 자르면 이게 진이 안 나와. 진이. 가을에, 가을에 거는. 그래서 가을 쪽파가 가장 맛있습니다. 그래서 김장할 때도 가을 쪽파를 넣으면 이제 뭐 당연히 뭐 <laughs> 가을 쪽파 김장할 때 쪽파 당연히 들어가지만, 예, 그거 넣으면 맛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쪽파가 요리를 하면 김, 쪽파 김치보다도 쪽파 장아찌를 하게 되면 완전히 새로운 맛입니다. 이거 진짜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고기도도.
고, 고기도둑, 밥도둑.
음.
음. 자, 그래서 어, 그 쪽파를 갖다가 이렇게 잘 따듬은 걸 갖다가 이제 요걸 어떻게 만드냐면, 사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저기 통에다가 딱 넣고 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이렇게 꺼낼 때 이게 막 엉키고 이제 이게 삭혀지게 되면 엉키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가장 긴 하나 쪽파 하나를 남겨두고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합니다. 예, 이렇게 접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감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감아주고서 요 요걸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여기 이렇게.
오, 잘하는데?
예.
<laughs>
아, 그럼 옛날 저, 저 농, 농, 저기 농장 너 안 했으면, 예, 세프 아마 지금까지 뭐 음식점을 계속 했, 했겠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어, 제일 실한 놈 하나 이렇게 남겨두고, 남겨두고서 이렇게 해갖고 한번 접고 어디 가서 남겨둔 거 또 접고 이렇게, 예. 또 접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예, 감아서 요거를 요 안으로 싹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약에 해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그 장아찌 국물을 붓고서 간장을 붓고서 이렇게 건질 때 이렇게 하나하나, 예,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예.
딱딱 일 인분이다 진짜.
예, 일 인분씩, 예.
하루, 하루에 한 끼.
예, 하루에 한 개씩, <laughs> 하루에 한 개씩 이렇게 건져낼 수가 있어요.
응, 하루에 한 개. 응.
자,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아주 또, 음, 쪽파의 새로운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연습한 거 아니지?
연, 연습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저는 원래 딱 한번 보면 다 합니다, 이게.
사실 이거 내가 가르쳐 준 건데 나보다 더 잘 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짝, 음. 여기 안에 딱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 끊어졌어.
응, 괜찮아.
<laughs>
딴 걸로.
끊어져 가지고 다시 <laughs> 말아야 돼.
딴 거.
자, <laughs> 잘한다라니까 너무 세게, 음, 딱 하다 보니까 이렇게 끊어졌어.
음, 음.
자, 이렇게 해갖고 딱 집어넣고서, 자, 이렇게 넣었죠, 그죠? 예. 음. 그 다음에 만든 거 이렇게 집어넣고, 음. 우리 요번에 쪽파를 갖다가 좀 많이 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팔 정도는 아니지만 아주 이 사람 저런 사람, 오늘도 그냥 또 아는 지인이 와서 또 쪽파에다가 뭐 가져가서 또 알타리에다가 막 대파에다가, 예, 그렇, 예, 그, 그렇다고 우리가 뭐 다 먹을 수는 없고, 진짜
알타리, 대파. 운 좋게 걸리는 사람 그렇게 걸리는 거야. 다 먹을 순 없잖아. 아, 이쁘다. 이렇게 놓으니까
요, 요, 요 두 개만 좀 더 하고서 제가 요, 요 쪽파는 좀 남을 거예요. 남으면 이제 이거는, 예, 쪽파 김치.
쪽파 김치 할 거예요.
예. 음, 자, 요렇게 해서 딱 됐죠.
네.
그러면 이제, 음, 여기 이제 간장은 비율이, 음, 이제 둘둘 하나 하나입니다.
음,
둘둘 하나 하나. 둘둘 하나 하나인데 물 두 개, 물 두 개, 이제 간장이 두 개, 예, 간장이 두 개, 물 둘둘 하나 하나.
음.
이거는 물 둘, 간장 둘, 그 다음에 설탕 하나, 식초 하나.
물둘, 간장둘, 식초 하나, 설탕 하나.
이거는 황금 레시피, 황금 레시피.
네.
음. 진짜 이거는 정말 황금 레시피래 가지고,
음. 여기서 조금 싱겁게 듣고 싶으면 물을 조금만 더 넣으시면 간장을 조금 더 빼셔도 되고.
음, 그거는 이제 약간 성향에 따라서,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지금 이제 여기 간장을 갖다가 이거 한번 간장 보여주지. 예. 다 끓여서 여기 넣으려고 합니다.
야, 기가 막히다, 야.
물량 잘 맞췄다.
음. 이렇게 해서 요건 뭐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거의 뭐 먹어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이 간장을 어, 딱 붓고서 한 일주일 정도, 하루 정도나 이틀 정도 이렇게 밖에, 요즘엔 날씨가 쌀쌀하기 때문에 밖에 놔뒀다 냉장고 넣어놔도 되고, 음, 그렇게 하면 아주 맛있는, 어, 파, 쪽파 장아찌가 만들어집니다. 음, 한번, 어, 요즘에 가을철 쪽파가 가장 맛있으니까 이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주일 딱 됐는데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대파, 파가. 응.
쪽파.
쪽파, 아, 쪽파. <laughs> 쪽파. 응. 이렇게 흐트러지지도 않고 하나하나 이렇게, 응. 이거 하나 먹어봐야 되겠어요.
드실 때 하나를 풀러서, 예, 그렇게 드시면.
음, 풀러서 이렇게, 예. 예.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봅시다.
오, 식감이 살아있어.
음, 진짜 살아있어.
꼬들꼬들
음. 어우, 쪽파 맛이야.
달짝지근하면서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음. 새콤달콤한, 음. 매운 게 살짝 사라졌기 때문에, 어, 이게 괜찮은데?
그냥
쪽파 김치하고는 또 완전히 이거 고기 먹을 때 먹어도, 음. 어, 괜찮아.
집에서 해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
음.
네.
자, 이상 요리하는 농부 솔바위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